감정뭉치 카드게임은 13종 감정 캐릭터를 활용하여 아동, 청소년의 사회정서 문제 해결을 돕는 게임입니다. 감정뭉치 카드게임의 구성품에는 무엇이 있는지 알아볼까요? 먼저 상황카드 13장입니다. 상황카드는 13종이 한 장씩 들어있으며 활동 1번에서 사용됩니다. 다음은 뭉치카드 91장입니다. 13종이 7장씩 들어있으며 종류별로 보너스 카드와 미션 카드가 각각 한 장씩 포함되어 있어요. 다음은 보석칩 50개입니다. 앞면에는 숫자 1, 뒷면에는 숫자 5가 있어요. 보석칩을 가져갈 때는 숫자 1이 보이도록 놓고 보석칩을 5개 모으면 뒤집어서 숫자 5가 보이게 한 후 나머지 4개는 반납하는 식으로 사용해주세요. 다음은 규칙 안내문 4장입니다. 각 플레이어들이 편하게 볼 수 있도록 규칙이 안내되어 있어요. 마지막으로 사용 설명서 한 부입니다. 구성품과 활동 방법 그리고 자세한 규칙이 안내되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. 해당 영상은 활동 2번을 기준으로 촬영되었습니다. 먼저 뭉치카드 91장을 모두 골고루 섞은 후 5장씩 나누어 가져가 주세요. 남은 카드는 테이블 가운데에 뒷면이 보이도록 더미를 만들어주세요. 규칙 안내문도 한 장씩 나누어 갖습니다. 가위바위보를 하여 이긴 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으로 게임을 진행해주세요. 첫 번째 플레이어는 자신의 카드 5장을 살펴본 후 먼저 모으고 싶은 감정 뭉치 2종을 선택하여 앞에 내려놓아 주세요. 이때 자신이 모을 감정 뭉치를 말하고 더미 맨 위에 카드 2장을 새로 가져온 후 차례를 맞춰주세요. 이와 같은 방법으로 모든 플레이어가 첫 번째 턴을 진행합니다. 두 번째 턴부터는 다음 중 한 가지를 선택하여 수행해주세요. 카드 모으기. 자신이 갖고 있는 카드 중 모으기로 한 감정 뭉치와 같은 카드를 해당 카드 위에 한 장 내려놓습니다. 내려놓은 후에는 더미 맨 위에서 카드를 한 장 가져오고 차례를 맞춰주세요. 카드 교환하기. 자신이 모을 카드를 갖고 있는 플레이어를 찾아 카드 교환을 시도합니다. 교환 실패 시 더미 맨 위에서 카드를 한 장 가져온 후 차례를 맞춰요. 보너스 카드 사용하기. 보너스 카드 한 장을 낸 후 바로 보석칩으로 교환합니다. 사용한 보너스 카드는 다시 더미 중간에 넣고 더미 맨 위에서 카드를 한 장 가져오고 차례를 맞춰주세요.
미션 카드 사용하기. 미션 카드 한 장을 낸 후 바로 미션을 수행합니다. 사용한 미션 카드는 다시 더미 중간에 넣고 더미 맨 위에서 카드를 한 장 가져오고 차례를 맞춰주세요. 보석칩으로 교환하기. 모으고 있던 감정 뭉치가 2장 모였을 경우는 보석칩 1개, 3장은 2개, 4장은 3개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. 보석칩으로 교환한 카드들은 더미 중간에 넣고 차례를 맞춰주세요. 보석칩 10개를 먼저 모은 플레이어가 생기면 게임을 종료하고 해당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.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